유월 십육일과 칠월 육일 고점 빗각을 어, 돌파 어, 직전 매물대 백오십 매물대를 찍었다고 보기 때문에 예, 저는 이거를 돌파 찍었다고 봐서 이 직전 고점까지 바라보는 거에는 관점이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어, 근데 뭐 어떤 분은 스윙, 어떤 분은 또 단기 데일리 트레이딩으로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구간별로 한번 잘 대응하시고 만 오천사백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해외선물 택삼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오전 일곱 시 팔 분 어, 막 그 나스닥 어, 시가 출발했습니다. 미세 갭하락했고요. 일단 그리고 뭐 어제 브리핑 계속 또 중복이 돼서 음, 이게 소파동 에이비씨, 에이비씨, 예, 오른쪽 어깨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여전히 만 오천사백육십, 어, 리테 안 한 자리에 대한 어, 저 곳을 보고 어, 죽는다는 거는 변한 게 없습니다. 근데 지금 언급해드린 대로 어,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임펄스가 아니기 때문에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유월 십육일과 칠월 육일 고점 빗각을 어, 돌파 어, 직전 매물대 백오십 매물대를 찍었다고 보기 때문에 예, 저는 이거를 돌파 찍었다고 봐서 이 직전 고점까지 바라보는 거에는 관점이 크게 바뀐 게 없어요. 어, 근데 뭐 어떤 분은 스윙, 어떤 분은 또 단기 데일리 트레이딩으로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구간별로 한번 잘 대응하시고 만 오천사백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어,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다시피 한 달 단위로 수익을 계속 공개할 거야. 그래서 수익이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을 거야. 근데 그게 뭐 저 때문에 손실이 됐다 막 이런, 이런 글들이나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 구간 어, 고생하셨어요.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 형님들 하이파이브. 고생하셨어요. 이 구간 좀 힘들었어요. 손가락 계속 나가려고 했지? 손가락 나갈 구간이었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아, 맨날 이렇게 해피하게 어, 수익 좀 다 났으면 좋겠다. 이거 청산을 안 하면 일곱 시 무조건 보고 자야 돼. 본드가 갑자기 십 년 채권이 사 점 삼을 갑자기 갭상해버리면 나스닥이 얘가 갭하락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잘 판단해야 돼요. 지금 청산 안 할 거면 아침 일곱 시, 아침 일곱 시까지 봐야 돼요. 밤새야지 뭐. 어, 알람 해놓고 잘게요. 저 알람 이빠이 해놓고 자야지. 아유, 의자에서 자겠습니다.